안녕하세요. 오늘의 날씨 한방!
한방!
어, 선생님, 저는 선생님 마지막으로 뵀을 때가 좀 초봄이어서 좀 추웠던 것 같은데 지금 너무 더운 계절이 다가왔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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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들 여름 잘 보내시고 계세요?
아, 저는 너무 더워가지고 요즘 시원한 음식만 먹고 또 시원한 음료, 커피만 달고 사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맞아.
음.
저도 그래요. 여름에는 또 저는 또 찬 음식을 달고 살거든요.
더운 여름에는 몸의 온도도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차가운 음식으로 몸의 온도를 낮춰주는 거는 좋은 현상이고요.
음.
하지만 우리 몸은 삼십육 점 오 도 정도의 체온의 항상성을 유지해야 돼요.
네.
그 온도에서 너무 떨어지게 된다면 우리 몸도 기능도 떨어지기 때문에 어, 병, 질병이 생기게 되겠죠.
음. 그럼 그 질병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배탈.
음, 그렇죠.
배탈 나죠. 제가 자주 나거든요.
네, 차가운 음식을 과도하게 먹으면 일단 몸에 들어가서 비위 기능을 상하게 하고 위장을 긴장시킵니다.
네. 네.
그리고 소화의 효소가 삼십오 도에서 사십 도 정도에서 기능이 활성화되는데 차가운 음식으로 온도를 너무 낮춘다면은 음식을 소화를 못 시키겠죠.
네.
그래서 그대로 음식을 소화 못하고 설사를 하는, 그리고 통증이 생기는 배탈 증상이 많이 나타나죠.
아. 음.
그럼 덥다고 시원한 음식을 먹는 게 마냥 좋은 건 아니겠네요?
어.
그렇죠. 어느 정도까지 시원해지면 멈춰야 되고, 시원한 음식이 한꺼번에 들어오지 않게끔 음식을 천천히 먹거나 나눠서 먹거나 입안에 머물었다가 온도를 좀 높여주고 삼켜주는 게 중요하겠어요.
음. 아. 선생님, 근데 이 찬 음식을 먹었을 때 그러면은 화장실을 가는 방법 말고 이제 한의원에서는 또 혈자리 이런 게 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맞습니다.
배탈 났을 때 좋은 혈자리 추천 뭐 알려드릴 게 있을까요?
음. 네. 찬 음식을 먹었을 때 배탈이 나거나 설사를 할 때 제가 치료하는 혈자리들이 있는데 손으로 눌러줘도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한번 씨지로 보여드릴게요.
음. 네.
배탈 났을 땐 여기 꾹! 일 번 대장수혈, 허리 뒤쪽 요추 사 번에서 오 번 부근, 복부팽만, 설사, 변비, 소화장애 등의 두루 좋은 혈자리예요.
천추혈. 배꼽에서 양옆으로 이에서 삼 센티미터 떨어진 곳이고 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주면 복부 근육을 풀어주고 장운동에 도움을 줘서 복통과 설사를 진정시켜줍니다.
선생님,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음.
갑자기 차가운 음식을 먹으면은 머리가 띵 할 때가
어,
네.
있잖아요.
맞아요.
그럼 그것도 증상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게 모든 사람이 있는 건 아니고 사람이 한 삼분의 일 정도 그런 아이스크림
음.
아.
두통이라고 하는 한랭 아이스크림 먹을 때 저도 많이 느끼는 두통인데요.
아이스크림 두통이요? 어.
갑자기 어, 아니요.
선생님 정하신 거 아니죠?
그런 말이
아, 원래, 원래
원래 있어요?
있더라고요.
이름이 아이스크림
네.
아. <laughs>
두통이에요?
네, 한랭 자극에 의해서 두통이 생기는데 이 차가운 음식을 먹으면 혈관이 수축하거든요.
어. 음. 네.
음.
혈관이 수축할 때 통증을 일으키고, 그 다음에 혈관이 수축하면서 혈류량이 급속하게 증가하거든요.
음.
그때 이제 압력 변화가 생기고 또 신경 자극도 되면서 생기는 통증을 그런 한랭 자극성 두통이라고 합니다.
보통 먹지 않고 삼십 초 정도 지나면 통증이 가라앉는데, 통증이 심하거나 빨리 가라앉고 싶다면 혓바닥으로 입천장을 꾹 누르면 좀 빨리 해소됩니다. 네, 왜냐하면 그 혀의 온도가 입천장에서 뇌의 온도를 같이 높여주는 효과도 있고, 두통에 의한 자극을 혀에 의한 압력으로 분산시키기 때문에 통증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오. 아. 오, 이렇게 하니까 좀 뭔가 따뜻해지는 느낌이
오.
네네.
나만 있나?
<laughs>
<laughs> 네, 근데 어, 따라하고 있었어.
<laughs> 계속 따라하고 있었어요, 속으로.
음.
네, 근데 지금까지 찬 음식들로 인한 여러 증상들을 알아봤는데 그렇다면 더울 때 몸의 열기를 식혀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음. 네. 우리가 여름철 음식이라고 하면 보통 시원하고
네.
음.
좀 맵고 시큼하고, 네.
음, 냉면 먹고 싶다.
<laughs> 그런 음식들로 식욕 저하도 개선시키고 몸의 에너지도 올리잖아요.
<laughs> 네.
한방에도 그런 좋은 음식들이 있고 그거를 차로 드신다면은 효과도 좋을 것 같아요.
오. 아, 한방차.
음.
그러면 대표적으로 한방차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대표적으로 네 가지를 생각해 봤는데요.
네.
매실차, 오미자차, 그리고 맥문동차, 황기차 네 가지입니다.
어? 어. 어. 매실차는 저 배탈 났을 때 되게 자주 먹어요.
네, 매실차는 동의보감에서도 이제 배탈 났을 때 가장 많이 쓰는 약재 중에 하나인데요.
네. 아, 네.
매실차는 이게 시큼한 맛 때문에 침을 분비시켜서 식욕 저하에도 도움이 되고 장의 이런 염증을 안정화시키기 때문에 여름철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음. 음.
그리고 새콤달콤 맛있는 오미자차도 추천합니다.
아, 네.
네, 오미자차는 뭐 기력 저하가 됐을 때도 좋고 땀이 너무 많이 났을 때 땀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어요.
음.
그리고 졸음이나 피로 방지 효과도 있거든요.
음.
근데 오미자는 오래 끓이면 시고 떫은 맛이 강해지기 때문에
네.
어, 맞아요.
냉침을 추천하거든요. 네, 냉, 어, 차가운 물에다가 열두
냉침? 아, 차갑게.
아.
시간 정도 놔두고 냉장고에 넣어놓으면은 그때 이제 마실 수 있고, 좀 신맛이 강하면 꿀 같은 걸 타서 마시면 좀 좋습니다.
아, 네.
그리고 예전에 저희가 맥문동으로 방송한 적 있죠?
어. 팩 만들었잖아요.
어, 기억, 기억하시네요.
<laughs> 팩 만들어서 선생님 그 인증샷 보내주셨는데 그거 한번 다시 볼 수 있을까요?
음. 아. <laughs>
<laughs> 한번 다시 보여주세요. <laughs> 네, 무튼 맥문동차, 맥문동차도 있군요, 그러면.
네네. 네, 맥문동이 이제 그 몸 안에 수분을 주는 가장 좋은 약재 중에 하나거든요.
아.
그래서 우리가 땀을 흘려서 이렇게 기운이 없을 때라든지 건조할 때, 몸이 건조해질 때 좋습니다.
음.
특히 맥문동은 인삼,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오미자를 같이 달여서 먹으면 기력 회복에 가장 좋은 그 생맥산이라는 한방차가 됩니다.
음. 네.
음.
마지막으로 이제 황기인데요. 삼계탕에 많이 넣어 먹는 황기는 특히 이제 기력 보강에 최고 으뜸이 되는 차입니다.
음.
달달한 맛이 나서 쓰지도 않고 차로 마시기도 좋은데요. 특히 좀 몸이 여위거나 피부가 하얗거나 허약한 사람한테 드실 수 있는 최고의 기력 보강용 여름 한방차다.
음. 음.
음.
예, 끓여서 드시면은 드시기 편할 겁니다.
여름에 더 추천하는 차, 매실차, 더위로 인한 갈증 해소에 좋아요. 오미자차, 신맛이 강하고 이는 땀을 조절하는 효과도 있어요. 맥문동차, 열을 식히고 자양강장 효과도 있어 여름에 특히 좋습니다. 황기차, 기를 보충해주고 땀을 막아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앞서 말했듯이 매실차, 오미자차, 맥문동차, 황기차.
음. 음.
음.
이렇게 여름철에 아이스커피나 음료 대신에 한방차를 꼭 기억하셔서 남은 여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
네.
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이런 차를 준비하기 힘들 때는 음양탕도 굉장히 여름철에
음양?
어.
추천하는 네, 탕입니다.
그건 뭔가요?
음, 이렇게 차가운 물, 양은 따뜻한 물, 요거를 이제 섞어서 먹는다.
어. 그럼 미지근한 물.
네, 미지근한 물을 먹는다는 건데요.
아,
아,
<laughs>
그런 건가요?
아, 아, 그 미온수.
네. 그렇죠.
아,
아, 어려운 말이었네요.
단순해,
아, 그냥 미지근한 물.
쉬운 건. <laughs>
단순해 보이는 조합이지만 우리가 이제 음양의 조화를 맞춘 차로서 여름철에
네. 음.
음.
좋고요. 간단한 배탈의 효과를 보일 정도로 효과가 좋습니다.
어.
먹는 요령은 컵에다가 따뜻한 물을 먼저 받고요.
네. 네.
음.
그 위에다가 찬물을 받으면 온도의 변화 때문에 찬물은 내려오고 온, 온수는 올라가면서 이렇게 섞이는 과정에서 음양의 조화가 생기고, 그걸 마심으로 해서 우리 몸에도 음양의 조화가 이루어진다 라는 의미로 예, 드셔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어, 나는 음양탕이라고 해서 되게 좋은 약재인 줄 알았는데 그냥,
저도 몇 시간 동안 끓이고 막 이러고.
어, 네.
그냥 물이었어. 네. 아, 네, 그렇군요. 네. 네, 오늘은 여름철 찬 음식 때문에 발생하는 배탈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이 증상을 완화시켜줄 혈자리에다가 또 건강에 좋은 한방차 그리고 음양탕까지 알게 됐습니다. 네, 보시는 분들도 많은 도움이 되셨을 것 같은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날씨 한방. 찬 음식만 좋아하다간 배탈 조심. 일 번 배탈이 났을 때 대장수혈, 천추혈을 꼭 눌러주세요. 이 번 단음료보단 매실차, 오미자차, 맥문동차, 황기차를 추천해요. 삼 번 찬 물을 마실 때는 입에 물을 물고 천천히 씹듯이 먹는 게 좋아요. 사 번 채소나 과일에 든 비타민은 면역력 유지에 효과적입니다.
네, 오늘 말씀드렸지만, 어, 더운 여름철 보내실 때 찬 음식을 너무 과도하게 먹는 거는 주의해 주시고요. 어, 너무 찬 물보다는 미지근한 음양탕 추천드리고, 찬물을 마실 때는 한번 입에서 씹거나 나누어서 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과일이나 채소들도 수분도 많이 포함되어 있고 부족해지기 쉬운 전해질이나 무기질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많이 드실수록 더운 여름철 건강 유지에 도움 되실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 엄마가 맨날 저한테 하는 말이거든요. 찬물 먹지 말고 미지근한 물 먹어.
<laughs>
<laughs> 저희 엄마도 맨날 그렇게
말 안 듣거든요.
음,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선생님 말씀하시니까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제, 제 나이 되면 이해하실 겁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정말 더워도 너무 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정말 지치기 쉬운 날씨인데요. 덥다고 찬 음식만 많이 드시지 마시고 또 오늘 알려드린 따뜻한 차, 한방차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남은 여름 좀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오늘의 날씨 한방!
한방!